키즈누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치부 홍태기,
유아부 선주,
영아부 수진이,
준호예요.
친구들 씩씩하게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최고예요. 칭찬해요.
친구들, 오늘 무슨 날인지 혹시 알고 있나요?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기쁜 부활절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친구들, 이 시간에는 함께 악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만들어 보아요.
친구들, 만들기 할 준비됐나요?
네, 네, 예수님!
네, 예수님! 키즈누리 친구들, 우리 오늘은 함께 부활절 에그쉐이커, 우리 악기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소개할게요. 2개 캡슐 받았죠? 그리고 데코 스티커 1장, 우편으로 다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정에서 쌀이나 콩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준비해 주세요. 자, 캡슐에 내가 원하는 재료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캡슐을 닫아주세요. 또 하나 캡슐에도 재료를 넣어주세요. 아까와는 다른 것을 넣으면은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어요. 그리고 귀여운 예수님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주세요. 완성! 우리 만든 에그쉐이커, 이 악기를 흔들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쁘게 찬양해보세요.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그래 그게 바로 하나님 마음. 예, 지금도 살아계셔서 그 사랑 보여주시는.